뭐라 할 말이 없네요. 케이드가 받은 메시지요. 헌신, 용기, 희생. 하, 수호자 신조죠. 그리고 마지막 단어는 죽음이고요. 좀 더 많은 내용이 담겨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전 그게 무슨 의미인지 이해하려고 계속해서 생각해봤어요. 케이드의 환영은 봐야 할 것을 보여줬고 들어야 할 것을 들려줬죠. 우리가 들어야 하는 거요. 일이 잘못된다 해도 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란 걸 알아줬으면 해요. 저는 당신의 고스트고 당신은 저의 수호자니까요. 우린 이어져 있어요. 케이드도 환영을 통해 그걸 본 거죠. 제가 당신을 처음 찾았을 때만큼 진실한 확신은 지금까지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우린 함께할 거예요, 수호자. 끝까지요.
침묵하던 신이 마침내 입을 여는군. 믿음과 죽음을 요구하면서.
아니요. 신이 죽음을 요구했다면 전 여기 있지도 않을 겁니다. 여행자가 우릴 화합시켰어요. 그건 특별해요. 그건 죽음이 아닙니다. 당신을 발견한 순간 우리가 같은 존재라는 걸 알았죠. 당신의 일부가 저의 일부를 불렀습니다. 어떤 것도 그 결속을 깨뜨릴 수는 없어요. 저는 당신이 가장 힘들어하던 모습을 봤습니다. 하킴이 죽었을 때 당신이 그를 살려달라고 제게 애원했을 때였죠. 빛을 포기하려고 하셨죠. 총을 들고.
음, 미안하군.
이해합니다. 저도 슬펐어요. 그 슬픔을 이겨냈으니 우린 어떤 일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게 여행자가 우리에게 원하는 바니까요.
자넨 날 항상 수호자, 케이드와 까마귀가 목격자에게 더 접근할 수 있는 여러 경로를 정찰하고 왔네. 이 길은 박해자가 지키고 있다고 하더군. 박해자를 처치하면 길을 뚫을 수 있을 걸세. 실력을 발휘해보게. 적에게 자네의 능력을 확실히 보여줘.
빛의 군체? 루자프가 남겨둔 무리가 틀림없어요. 창백한 심장 속에 갇혀서 돌아갈 수 없었던 거 보죠.
혼란을 즐기고 있는 것 같군.
위쪽에 굴복자 마법사예요. 우리를 공격하진 않네요. 하지만 우리 길을 막고 있는 진창의 원인인 것 같아요.
음, 목격자가 남겨둔 보초병이군. 제대로 가고 있는 것 같네.
마법사의 방어막에 흠집조차 내지 못했어요. 더 강한 게 필요해요. 이를테면 굴복자 에너지와 공명하는 저 아함카라의 두개골 같은 거요.
아함카라는 기억에도 힘이 있을지 모르네. 조심하게.
괜찮네. 사용하겠소, 자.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만한 가치가 있지.
성공이에요. 마법사를 쓰러뜨리고 길을 확보했어요.
잘했네. 그 아함카라가 도움이 되는 것 같으니 그걸 이용할 기회를 찾아보게.
무모한 짓을 부추기다니 당신답지 않군요, 자발라.
모함이 뭔지 가르치려 하다니 자네답지 않군, 아이코라.
다른 경로를 택할 수 있었는데도 왜 가장 위험한 길을 택한 거죠?
이런 위험을 감수하라고 늘 내게 말하지 않았었나.
우리는 다른 길을 택해야 했어요. 좀 더 적들이 없는 길로 말이에요. 당신이 화가 났고 여행자에 대한 믿음을 잃었다는 것도 알지만 그로 인해 판단력을 잃지는 마세요.
이건 여행자와 상관없네. 그저 반격하는 걸세. 힘을 모았어.
아이코라? 벽에서 고동치는 아함카라 내장이 있는데 괜찮을까요?
벽에 내장이 있다면 항상 걱정해야지.
앞에 박해자가 있어요.
뭘 해야 할지 알겠지.
도망치고는 있지만 꽤 타격을 입었으니 멀리 가지 못할 거예요.
소자, 우리 둘끼리 얘긴데 자발라가 배짱 있게 나서는 건 좋지만 이건 자발라답지 않아. 아이코라가 걱정하는 것도 이해가 돼. 나도 안 좋은 느낌이 들거든.
적의 신호가 접근하고 있어요. 사라졌어요. 우선 지금.
여긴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곳이에요. 불복자 신호에 사방에 있어요. 아이코나 자발라, 여기 마을 하나가 통째로 있어요. 피라미드식 건축이지만 뭔가 달라요. 오래됐어요.
목격자의 과거와 연관이 있는 건가? 이 산에 묻혀 버려진 건지도 모르지. 숨겨진 뭔가가 있는지 찾아보게.
부디 조심하게 수호자. 우린 아직 그 근원을 잘 알지 못하네.
어둠에 몸을 바쳐라. 오직 그곳에서만 구하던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방금 들었나? 우리에게 말을 걸려고 내가 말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도움을 주려 하고 있네.
함정인지도 몰라요. 넘어가지 마세요, 자발라. 우리가 알고 지낸 지 수백 년이 흘렀지만 이런 무모한 짓은 처음이군요.
자네는 그냥 사람들이 변하는 게 싫은 것 아닌가?
목숨을 잃을 수 있는 변화라면 당연히 싫죠.
그건 자네가 결정할 일이 아닐세. 우리가 사바툰과 맞섰을 때 자네는 말도 안 되는 위험에 맞서.
이제 그만해. 임무에 집중하자. 자, 이제 서로 그만 째려보고 다시 박해자한테 집중해.
저기 박해자가 있어.
없애버리게.
결국 본체가 우리를 따라잡은 모양이야.
해냈어요. 통로를 확보했어요.
어둠에 몸을 바쳐라. 오직 그곳에서만 구하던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우리가 도착한 후 처음으로 얻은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단서일세.
케이드가 본 환영은요. 우리는 여행자가 놓아준 길을 따라가야 해요.
우리에게 주는 거라곤 더 많은 수수께끼뿐인데 뭘 어쩌라는 건가? 헌신, 용기, 희생. 도대체 그게 다 무슨 뜻이지?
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행자는 당신이 살아있기를 원해요.
아니, 자네가 원하지. 아이코라, 자네가 원하는 거다. 한때 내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비겁한 행동이다라고 했었지. 이제는 잘못된 선택을 하느니 모든 걸 잃겠다고 하고 있어. 그때 생각은 전혀 하지 않는 건가? 자넨 단지 케이드 때처럼 날 잃을까봐 두려운 것뿐이다.
사령관, 너 선 넘었어.
방해하지 마라, 케이드. 넌 여기 없었으니까. 우리 곁을 떠나 있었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넌 모른다.
맞아요. 당신을 잃을 수는 없어요, 자발라.
어차피 모두 언젠간 죽게 된다. 인정하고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해.